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신하기에 잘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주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허락하신 날들을 감사하며 함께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저주를 축복으로 바꾼 네 번째 주인공인 예수님에 대해 살펴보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축복의 사람인 이유를 죄인들과 달랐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과 달랐고 예수님께 칭찬받는 제자들도 죄인들과는 달랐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죄인들과는 달라야만 저주를 끊고 축복의 사람으로 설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죄인들과 달랐다라는 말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한다면 죄인들이 하는 것보다 조금 더 해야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죄인들은 그 정도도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 죄인들도 딱 그만큼은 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풀어 이야기하면 죄인들도 그 정도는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축복의 사람이라면 죄인들보다 다, 죄인들도 다 하는 그 정도에서는 모자란다라는 뜻입니다. 그만큼은 하는 죄인들보다는 더 조금 더 해야만 저주를 끊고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름입니다. 죄인들과는 똑같아서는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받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죄인들보다 조금 더 한다는 일은 엄청 힘이 드는 일입니다. 더군다나 죄인들보다 조금 더함으로 말미암아 그들과 다르게 사는 일은 더더욱 힘든 일입니다. 참으로 어렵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다름을 살아가야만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와 같이 다름을 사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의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곧 세상과 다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 예수님을 구주로 섬기는 우리의 이름이요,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죄인들과 다름을 사는 놀라운 은혜를 반드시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받은 은혜에, 받을 은혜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해야 할 것에만 집중함으로 스스로 힘겨워합니다. 축복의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는 집중하기보다 축복의 사람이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너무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다름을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바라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참 축복의 사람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바라보셨기에 죄인들과 다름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인 우리에게 다름을 살라고 요구하십니다. 이에 우리도 예수님처럼 축복의 사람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총을 바라보며 다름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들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고 사모함으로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될 때 칭찬이라는 은혜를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본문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죄인들 수준에서 그들과 똑같다면 칭찬받을 만한 것이 무엇냐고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죄인들과 다르지 않다면, 그들보다 더 열심을 내지 않는다면 예수님께 칭찬받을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칭찬받는 것을 기대하지도 말라는 뜻이지요. 반대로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갈 때 예수님께 칭찬받습니다. 예수님께 칭찬받는 일을 기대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누군가에게 칭찬받는 일은 언제나 행복한 일입니다. 그것도 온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예수님께 칭찬받는 일은 엄청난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왜 칭찬받음이 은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느냐면 이 칭찬이라는 단어가 바로 카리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요. 그 뜻이 호의 혹은 은혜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카리스라는 단어는 성경에 보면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뜻들로 번역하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기쁨, 아름다움, 감사, 마음, 칭송, 사랑 등의 뜻으로 다양하게 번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말할 때는 이 수많은 의미들을 함께 포함한 뜻이 됩니다.
이처럼 은혜를 받는다는 말 한마디에 엄청난 축복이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하나님께 은혜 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가 담고 있는 그 수많은 은총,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그 은혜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뜻 가운데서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는다는 것을 인정받음으로 행복하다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인정을 받을 때 즐겁고 행복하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기쁨과 행복이 우리로 말미암아 마지막 순간까지 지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더 열심을 내어 이 길을 걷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칭찬은 우리로 계속해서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본래 칭찬이라는 단어에는 유쾌하다, 게 되다 또는 은은히 행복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카이오, 카이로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된 단어입니다. 죄인과 다름을 살아가는 일이 힘에 겨워 때론 포기하고 싶다가도 예수님께 칭찬을 받으면 그로 인하여 다시 행복하게 즐거움으로 그 길을 달려갈 수 있는 위로를 얻는다라는 뜻입니다. 세상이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심을 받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요 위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삶의 여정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께 그리고 예수님께 칭찬받을 수만 있다면 더 이상 무엇을 바라겠느냐고 바랄 것이 없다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고백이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요 세상이 자신을 인정하는 것도 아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옳다 칭찬하시는 이는 그 인정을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인정하실 때 주어지는 축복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의 옳다 인정함을 받기 위해 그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이 다름의 길을, 죄인들과 다름의 길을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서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게 안연히 소원의 항구에 다다르게 하시는 귀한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함을 그 은혜를 받는 순간까지 우리 기쁨으로 주의 길을, 주의 제자된 길을 걸어가는 다름을 사는 축복의 사람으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될 때 다름이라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아멘. 우리는 다름이 무슨 축복이냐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름은 그저 우리 삶에 불편하거나 거추장스러운 것일 뿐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보통 모난 돌이 정 맞는다고 다르지 않고 평범함이 더 축복이고 은혜 아니겠느냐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름이 은혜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과 똑같지 않음이 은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름을 다른 단어로 설명한다면 희소성이요, 주목받는다는 뜻이요, 튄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성서적, 성경적 표현을 빌리자면 빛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다름을 살기에 우리가 빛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찾아보기 힘들수록 더욱더 아름답게 빛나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갈 때 우리가 빛나게 되어질 것이요, 그 빛남이 결코 감추어지지 아니할 줄 믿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더욱 아름답게 빛나게 될 것임을 기억하고 이 축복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참 축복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갈 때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하늘의 권세를 받아 권위 있는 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름은 권위라는 이름으로 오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왜 권위가 있었습니까? 세상이 왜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세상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아멘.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 이유는 권위 있는 자와 같지만 세상과는 달랐다라는 겁니다. 달리 표현한다면 그 다름이 권위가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 그것이 세상과 달랐기에 또한 무조건 독특하고 특이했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르침보다 훨씬 더 권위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세상과 다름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말과 삶의 권위가 임할 것입니다. 내가 부여한 권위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권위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에 세상이 주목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다름은 구별되었다는 뜻이요, 구별되었다라는 말은 거룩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다름을 살아갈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길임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 권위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하나님의 권위를 받은 자로 살아가는 참 축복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비록 힘겹지만 세상과 구별된 존재, 곧 죄인들보다 조금 더 다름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다름이라는 권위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될 때 상이라는 은혜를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 상이 너무 큰 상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상을 받는다는 것은 수고에 대하여 대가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본문이 말하는 상이라는 단어가 미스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수고에 대한 임금 혹은 삯 혹은 보상이라는 단어를 뜻을 나타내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축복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에 대하여 보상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의 수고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 열심을 다하며 인생길을 살아갑니다. 오죽하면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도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얻기 위해 멈추지 않고 믿음의 길을 달려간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좀 찾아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상 받는 자가 한 사람인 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가 다 썩지 아니할 상을 받기 위하여 오늘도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고 분부하고 또 부탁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수고하지만 상을 받는 자는 한 사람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상 받는 일이 힘들다는 뜻이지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갈 때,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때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 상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름을 살아가는 일이 비록 힘겹다 할지라도 세상과 구별된 존재로 살아갈 때, 곧 죄인들보다 조금 더 다름을 살아갈 때 반드시 상 받는 축복을 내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간 수고에 비해 더 엄청난 싹으로, 보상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자신이 수고한 대로 삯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수고한 만큼만 보상을 받는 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들과 다름을 살아갈 때 우리의 수고보다 몇 갑절이나 더 좋은 보상을, 삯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상입니다. 피조물된 우리가 감히 창조주의 자녀가 되는 복을 누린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동등한 자격을 갖는 존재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땅의 사람이 진흙에 불과한 우리가 하늘 사람으로 변화되는 복을 받아 누린다라는 겁니다. 평범한 존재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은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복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보다 큰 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의 수고보다 훨씬 더 크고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죄인들과 다름을 사는 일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기억하며 다름을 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땅의 사람이 하늘의 사람이 되는 축복을 누리는, 그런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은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주의 영광을 담아 주시옵시고 세상과 다름을 살아 예수님처럼 축복의 사람으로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 가운데 다름으로 구별되게 하사 생명의 빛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